이렇게 한번 튕겨봐.
임팩 지점?
임팩 살짝 지나서까지? 오잉? 어, 지금 약간 뭐가 다른 거냐면은 여기서 지금 오빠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그냥 백스윙 갔다가 이렇게 돌기만 한 거야.
어. 응.
그냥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근데 내가 하는 거는 봐봐. 약간 백스윙 올라갔다가 살짝 낮아졌다가 이제 전환이지.
어.
낮아졌다가 다리가 차고 올라가면서 쭉 익스텐션까지 이제 하는 거거든.
음. 아.
근데 지금 오빠가 한 것처럼 그냥 이렇게 되는 사람은
음. 음.
요 정도까지밖에 몸을 안 써.
어.
음. 근데 아까 내가 한 것처럼 이렇게 쓰는 사람은 이제 백스윙 올라가서 낮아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서 힘을 쓰는 거지.
어.
그러니까 뭔가 쭉 이런 느낌이 나오는데 여기까지만 쓰는 사람은 뭔가 그 다음은 손으로 가 그냥.
아. 어.
음.
아.
한번 다시 해보자. 같이? 그러면은 이렇게 왔지? 쭉 해서 빵! 이때.
음.
음. 뭔가 누가 나를 약간 이렇게 눌렀다가 빵! 위로. 땅! 그렇지. 다시. 땅! 그렇지. 조금 더 느낌이 밑에서 위로 이 그 스틱을 튕기려고 해야 돼.
음.
약간 이렇게 회전 방향 말고. 낮아졌다가 위로. 그렇지. 봐봐. 그치. 이 스틱이 약간 이렇게, 이렇게 위로, 하늘 방향으로 튕긴다.
어. 아.
오, 그렇지.
이렇게, 이렇게까지 와야 돼?
다시 한번. 어, 어, 괜찮아. 거기서 좀 브레이크 걸어야 되는데 지금 너무 많이 갔어. 오, 그렇지.
어.
그렇지. 우리가 위로 튕기려고 하면은 그 전 단계는 낮아질 수밖에 없어.
어. 음.
왜냐면 내가 위로 차고 올라가야 되니까. 근데 그냥 돌려고 하는 사람은 낮아지는 게 없어.
음.
그래서 그 전환 때 약간 고관절 잘 안 쓰거든, 오빠가.
음.
음.
근데 이거 이렇게 하면 배치기 아니야?
아니요.
아니야?
여기서는 다 열려야 돼.
아.
그러니까 배치기는 뭐냐면 가, 백스윙 가서 여기서부터 치면 이게 배치기지.
어.
근데 다 눌렀지? 전환 다 가서 여기서 치는 거는 올라와야 되는 거지.
아.
음. 그렇지, 그렇지.
아.
측면에서도 한번 봐야겠다. 그렇지.
오케이. 내려갔다가 이 발이, 다리가 차는 힘으로 올라가야 되거든.
아,
음. 오. 오케이. 그러니까 느낌이 그거야. 갔다가 내가 이렇게 점프할 거라고 생각해야 돼.
아,
그럼 점프하려고 그러면 우리가 앉았다가 발을 이렇게 차고 올라오잖아.
음,
그거를 이쪽 방향으로 하는 거야.
음,
스윙하는 방향으로. 여기서 갔다가 이렇게. 잘 뛰네. <laughs> 왜 이렇게 안 뛰어? 여기서 이렇게 가서
어,
뛰는 것처럼 하는 거야. 낮아졌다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발이, 발을 누가 잡은 거야.
아, 어.
오빠는 일로 뛰고 싶은데. 음. 그래서 이렇게 내가 뭔가 다리가 스프링처럼 눌렸다가 팡 올라오는 그 힘이 있어야 돼. 그치, 그치.
차라고 그냥?
오. 창. 그렇지, 그렇지.
아,
오. 오케이, 그치. 오, 이제 좀 쓴다. 오. 어, 더 과하게 해도 돼요. 한번 영상 봐봐. 생각보다 이게 별로 그 스프링 같은 느낌 없지?
어,
근데 아마 그 긴 채 치면 좀 더 잘 할 거야.
음,
자, 쭉, 탕. 오. 아, 조금만 더. 오, 그 많이 좋아졌다. 뭔지 알지?
어,
되게 이때 그 스프링처럼 안 써, 다리를.
아, 지금도?
음, 그냥 돌잖아, 봐봐.
아,
그냥 약간 회전한다고 생각 안 하고 백스윙 때도 위로 힘 쓰고 떨어지잖아.
어, 어,
위로 쓰고 위로 써야 돼. 음, 점, 아까 점프한 것처럼. 위로, 그치. 올라와야 돼. 탕, 그렇지, 그렇지. 오, 오, 했어. 어, 그냥 바로 거리가 느는데? 나 이런 모습 처음 봤어. 이렇게 뛰는 거.
어,
오, 오. 더 위아래로 움직여야 돼, 몸. 아까 점프한 것처럼. 따단, 올라올 때 맞아야 돼. 그치? 올라올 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특히 드라이버는 티에 올라가 있잖아. 그래서 지금 배운 부분이 너무 중요한 게 내가 만약에 백스윙 잘해서 왼발 디뎠어.
근데 여기서 올라와야지 이 채 길이랑 이게 다 튕겨져 나가는 이런 모습을 만드는 건데, 만약에 내가 올라오지 못했어.
음.
이렇게 치면은 그거야. 약간 찍혀 맞고 뽕샷, 스카이볼 나오는 거지.
음.
근데 내가 여기서 갔다가 몸이 이제 낮아진과 동시에 쭉 올라오면 이제 약간 쭉 이렇게 뭔가 던져지는 느낌처럼 나오는 거지. 이게 되면. 근데 이게 안 되는 사람들은 그냥 돌다가 맞으면은 다 찍혀 맞고 슬라이스 나는 거야. 훅도 나지. 음. 그래서 이렇게 나가면은 또 뒤에 막 남기려고 해. 그러면은 완전 감는 샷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아까 했던 쭉 이렇게 올라오는 게 딱 클럽 빠져나가는 구간이라고 생각하면 돼. 음.